오늘도 밖에서 산다 밖구석티비의 사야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얼마 전에 슈기씨와 같이 왔었던 그 울산바위 전경이 쫙 보이는 그곳이고요. 왜 왔느냐? 물론 저번에도 너무 좋았지만 오늘이 또 그믐달입니다. 그 말인 즉슨 은하수를 찍기에 아주 최적의 날이라는 거죠. 오늘 기상 예보를 보니까 밤하늘이 또 되게 맑다 그래요. 열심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다 왔다. 자, 여러분, 이제 다 왔습니다. 울산바위 만나러 가시죠. 오늘은 지난번보다 울산바위가 더 잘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을 생각이다. 가다 보면 좁은 내리막이 나오는데 여기로 내려가야 한다. 줄을 잡고 좁은 길을 따라 나가면 된다. 지난번엔 여기까지 오지 않았다. 도착 시간이 늦기도 했고 여기까지 오기 전에 자리를 잡아버렸기 때문이다. 딱이네. 저 위에서 내려온 겁니다. 좀 더 가까워지고 있어요. 이제 목적지에 도착했고요. 아, 텐트 치고 뭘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지금 허기진 상태고요. 아, 하지만 오니까 또 엄청 좋네요. 이야, 끝내준다. 앉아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였어? 지난번도 좋았는데 더 좋네. 이야. 저쪽에도 너른 바위가 하나 더 있거든요. 그 잘하면 갈 수 있을 것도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김에 가봐야지 뭐. 언제 가겠어. 길이 있네.
어, 여기도 조그만 웅덩이가 있네. 아따, 뽀글뽀글. 낙엽도 막 썩고 있고 난리도 아닌데? 하지만 어, 이쪽이 view는 좋습니다. 확실히 쫙 이렇게 보이고, 야, 한눈에 다 보이네. 이쪽도 괜찮긴 한데 그래도 이미 텐트도 쳤고 여기 웅덩이가 있어가지고 모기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지금 올라오면서도 모기 엄청 봤거든요. 옷이 너무 젖어가지고 갈아입었고요. 어, 보시면 제가 뒤쪽도 플라이를 다 걷어놨거든요. 왜냐면 이쪽으로는 동해, 그리고 돌면 울산배가 딱. 오늘 날씨가 바람도 하나 없습니다. 고요해요. 자, 이제 간단하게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과 같이 속초맥주에 바다그램, 그리고 김밥은 둘둘말아 김밥에서 사온 둘둘 야채김밥. 아, 원래 다른 김밥을 좀 사오려고 싶었는데 아, 너무 멀고 주차도 힘들고 이미 재료 소진으로 끝났고 뭐 이래가지고 뭐, 뭔들 어때요? 저렇게 멋있는 게 앞에 딱 있는데. 저저저 슈기씨 보고 있나? 아... 음, 지금 일곱 시가 됐고요. 은하수는 열 시, 열 시 반쯤부터 아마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까지 일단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났습니다. 해가 지고서 바람이 엄청 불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돌 주워서 가이라인에 이렇게 다 묶어놨습니다. 은하수 촬영을 시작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바람은 점점 더 강하게 불어왔다. 지금 돌풍이 불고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서 버틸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서 어, 텐트를 좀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텐트는 접었지만 타임랩스를 찍고 있었기 때문에 자리를 옮길 수는 없었다. 카메라 옆에 누워서 별을 바라보는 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었다. 새벽 두 시쯤 촬영을 마무리하고 자리를 옮겼다. 하산할까 했지만 할 수 없었다. 난 다시 텐트를 쳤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별 찍으러 출사 오신 분들이다. 대충 한 열 분은 본 것 같다.
어젯밤에 그 고생을 했는데 아침에 일출도 보여주고, 야, 뭔가 보상을 해주네요. 야, 야, 일출 보면서 가네, 일출 보면서. 여러분, 저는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